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 금당리 소재에 위치한 신축 단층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분양가가 정말 좋은데요. 대지 면적이 백오십육 평에 어, 연면적이 스물여덟 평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억대입니다. 분양가가 상당히 좋아요. 이억 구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바로 뒤에 있는 세대도 이것보다는 면적이 더 넓고 삼억 이천만 원에 분양하는 또 다른 단층 주택도 있으니까 나오시면 두루두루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현장에 대한 간단한 정보 말씀드리자면 약 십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주 고즈넉한 마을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공기도 상당히 좋고요. 메인 도로와도 가깝기 때문에 어, 자차가 있으시다고 하다면 빠른 접근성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잔디마당 뿐더러 옆쪽으로는 텃밭까지 경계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농사까지 지을 수 있는 아주 멋진 텃밭 공간까지 잘 갖추고 있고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흐르는 자막과 유튜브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는 콘크리트 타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오 미터 폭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 교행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고, 뭐 옆쪽과 뒤쪽 다 입주를 하셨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하게 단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제 기준 왼쪽 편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소개하기 전에 저 윗집도 살짝 보여주시면 삼억 이천만 원에 조금 더 넓은 면적으로 잘 나온 단층 주택이 있습니다. 제가 추후 영상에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주차 공간입니다. 차량은 한 대를 대실 수 있지만 방금 보셨던 이면도로 쪽으로 해서 한 대 정도는 추가적으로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주차하신 다음에 이 옆쪽으로 보시면 펜스와 동일하게 쳐져 있는 대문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대문을 열고 우리 집 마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경계가 확실히 구분이 되어 있네요. 먼저 오른쪽 편에 위치한 텃밭 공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경계석으로 깔끔하게 잘 나눠져 있고요. 흙도 아주 좋기 때문에 텃밭 공간을 활용하기에 아주 괜찮은 멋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반듯하기 때문에 정말 농사까지 가능할 정도의 크기라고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살짝 돌아보시면 우리 집의 잔디 마당 공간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마당이 와이드하게 옆쪽으로 쫙 펼쳐져 있어서 보기에도 너무 좋고요. 뭐 애완견, 대형견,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들어가는 쪽으로는 이렇게 현무암 디딤석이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아, 이 옆쪽 공간도 상당히 넓네요. 기본적으로 부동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우리 집 기반시설인 정화조가 묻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뭐 나중에 잔디를 걷어내셔가지고 창고 공간 놓으셔도 좋지만 잔디 걷어내기 좀 아깝네요. 그래서 뭐 테이블 같은 거 놓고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자, 우리 집에서 바라봤을 때 view가 확 튀어져 있진 않아요. 앞쪽에 위치한 단층 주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집 경계까지 완벽하게 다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따로 잔디는 심어지지 않았어요. 조경을 심기 위해서 어, 추가적인 뭐 과실수나 관목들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쭉 따라오시면 이 옆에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옆에는 옹벽이 쳐져 있기 때문에 누구의 시선 간섭 받지 않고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하기 가능하고요. 여기는 모두 다 자갈로 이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안쪽까지 깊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창고 시공이 가능합니다. 나중에 가설 건축물 신고하셔가지고 편안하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건물 앞쪽으로는 어, 현무암으로 이루어진 멋진 데크공간까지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폭이 거의 십 미터 이상이 되기 때문에 쓰임새가 상당히 좋을 뿐더러 어, 전체적인 외관과 너무 또 잘 어울려요. 외관은 약간의 원목 느낌의 돌강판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디자인을 내주셨고요. 지붕은 징크로 이루어져 있는 어, 경량 철골조 단층 주택입니다. 연면적은 총 이십팔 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뭐 수전이라든지 콘센트까지 모두 다 보실 수가 있겠고, 중간중간에 등까지 있어서 밤에도 밝게 이용할 수 있는 멋진 외관을 잘 갖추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자체는 복합 수지도를 통해서 단열까지 신경 쓴 방화문 보실 수가 있겠고, 쭉 들어오시면 현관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도 반듯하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벽면과 바닥 모두 포세린 타일이고요. 제 기준 오른쪽 편에는 신발 수납장이 네 칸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에 중문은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입니다. 흑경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깔끔하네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연면적은 스물여덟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카메라 쪽으로 해서 마스터룸과 공용 욕실이 배치되어 있고, 그대로 쭉 따라오시게 되면 자, 왼쪽 편으로는 주방이 펼쳐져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는 거실 공간을 쭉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물여덟 평이라서 다소 작다고 느껴질 수가 있겠지만 실제로 오신다고 하면 삼십 평형대 거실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괜찮은 폭으로 잘 나왔습니다. 일단 층고 자체가 어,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조금 더 개방감을 더해줬고요. 기본 엘이디 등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밝게 이용할 수 있는 매립등을 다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 정면에 보이는 창호도 미국식 삼 중 시스템 창호를 활용해서 단열적인 부분까지 상당히 좋고요. 이 시스템 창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두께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sunroom 설치하실 때 이 문 하나만 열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동선까지 신경을 잘 써주셨고요. 자, 소파홀 아트 월 공간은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소파홀 쪽으로는 화이트 벽지를 통해서 한 사 인용 정도 소파 두실 수가 있겠고, 아트 월 공간은 약간 무늬를 잘 내주셨는데 약간의 원목 느낌, 어두운 느낌의 원목과 그리고 위쪽과 아래쪽은 모두 다 템바보드 형식으로 마감을 해 드릴 겁니다. 아직 아래쪽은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동일하게 마감을 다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도 대형 사이즈로 잘 나왔는데 따로 식탁 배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무릎 놓는 공간까지 확보를 잘 해주셨습니다. 적어도 사 인 이상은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멋진 아일랜드 식탁 바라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주방 가구는 일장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왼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냉장고 공간은 안쪽으로 쭉 매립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냉장고 한 대 두실 수 있게끔 공간 활용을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주방 가구 쪽 보시면 어, 삼 구 하이라이트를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위쪽으로는 대용량의 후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상판 공간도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리하실 때 편리할 것 같고요. 가운데 쪽으로 대형 싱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꼼꼼하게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미드웨이 공간도 약간 헤링본 패턴으로 해서 디자인을 더해준 모습까지 아주 돋보이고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 편에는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수납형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네요. 화이트와 아이보리 톤의 아주 깔끔한 조화가 잘 어울려지는 주방 공간이겠습니다. 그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는 어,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먼저 수전 있는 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 병렬 배치 모두가 가능하고요. 아까 냉장고 한 대만 두실 수 있어서 조금 아쉬웠잖아요. 이쪽 공간으로 해서 한 두 대 정도까지는 나란히 더 놓으실 수 있는 멋진 폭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안쪽에 위치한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쭉 따라오시게 되면 두 개의 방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쫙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딩장을 또 활용해 주셨습니다. 일반적인 붙박이장보다는 조금 더 고가의 슬라이딩장을 이용해 주셨고요. 창호 자체도 동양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햇살도 너무 좋고 시원한 바람까지 느낄 수 있는 멋진 창호를 설치를 해주셨네요. 외에도 동일하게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바닥 면적 또한 충분히 침대와 책상 다 놓으실 수 있을 만큼의 넓은 공간을 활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은 바로 옆쪽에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방이 가장 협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가족이라고 한다면 여기를 서재라든지 드레스룸으로 꾸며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자재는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아쉬운 점이 딱 하나 보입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별도의 벽걸이 에어컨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view가 막 딱 보이는 그런 창호는 아니에요. 바람만 쫙 느낄 수 있고 옹벽이 보여져 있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 침실보다는 좀 멀티룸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공간 하나가 더 있는데요. 보시면 수납 공간이 한 칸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불이라든지 옷걸이를 통해서 데일리 옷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 위치한 이제 공용 욕실과 마스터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는 통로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가 있겠고, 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수납 공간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데드 스페이스 활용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먼저 욕실 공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넓네요. 일단 타일 자체 색감도 너무 좋고요. 단차를 활용했습니다. 건식과 습식 나눠서 이용하실 수 있게 활용을 잘 해주셨고, 일단 해바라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샤워가 가능하고요. 물튀김 방지를 위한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환기창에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거울 수납장도 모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공용 욕실 공간 보셨고요. 마지막 공간입니다. 마스터룸입니다. 자, 들어오시면 자, 어, 마스터룸답지 않게 조금 좁네 하실 수가 있는데 옆, 앞쪽에 보시면 또 다른 욕실 공간이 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마스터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로 붙박이장 설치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도 슬라이딩장으로 넉넉하게 옷 수납 가능하고요. 킹사이즈 침대까지 들어올 수 있는 넉넉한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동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햇살까지 상당히 좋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어, 그리고 깨알같이 무드 조명까지도 설치를 잘 해주셨네요. 그리고 바로 부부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따로 해서 뭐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핸드 샤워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목욕 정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전체적인 자재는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멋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공간 살펴봤고요. 저는 나가서 마지막 감상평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어떠셨나요? 단층 주택으로서 상당히 와이드하게 면적이 잘 나왔고요. 마당도 잔디 마당뿐만 아니라 텃밭까지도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넓은 마당까지 잘 갖췄습니다. 약 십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소규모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단지도 상당히 조용하고 숲세권의 공기까지 좋고요. 메인 도로와도 접근성이 훌륭하기 때문에 자차만 있으시다고 한다면 어디든지 빠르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인프라는 청안리 인프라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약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어, 차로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사이면 뭐 병원, 마트, 은행, 다양한 인프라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분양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억대는 아주 가성비 좋은 주택이니까 빠르게 한번 임장 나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